얘도, 얘도 이 싱글 이십사하고 더블 이십오만 했는데
아이, 왜 올퍼 일그렛이냐? 아, 진짜.
맛집인지는 모르겠어요. 저 컨디션 안 좋을 때 두 번 연속 건들다가 두 번 다 죽어가지고 컨디션 좋을 때 해봐야 뭔가 좀 각이 나올 것 같은데 제 기준에선 일단 맛집은 아니에요. 일단 제가 싫어하는 스타일의 패턴이기는 해요. 요거 이십오를 할 바에 초악마 이십육이 그나마 나아요. 저는. 저같이 이제 고렙에서 뭉개기 길 만드는 사람한테는 이런 패턴은 안 맞아요. 얘는 뭉개면은 다 틀리거든요. 물론 이제 깨기야는, 깨기야 이제 컨디션 좋으면 깨겠지만은 점수작은 조금 글쎄요. 일단 노래부터가 제가 싫어하는, 싫어하는 스타일의 노래라서.
왜 그래?
일 그래? 어, 저요? 짭시아님? 십칠 이하요? 저 하라고요?
아이씨, 왜 그래?
또 일그레, 또 일그렛인데.
야, 이 그래,
<laughs>